저는 그 어릴 때부터, 뭐 어릴 때라고 하니까 갑자기 아재 냄새 빡 나긴 하는데요. 아무튼 최근 몇 년 전까지는 진짜 제가 건강하고 체력도 좋다, 어디 가서 체력으로 안 진다 라고 생각해 왔습니다. 근데 아, 이게 참 그래요. 그러니까 <laughs> 나이 먹는 거는 어쩔 수가 없는가 봐요. 게다가 지금의 제 생활 패턴이 말이죠. 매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무조건 커피를 마셔줘야 하고요. 제가 한 달에 꼬박꼬박 한 일 킬로그램씩 원두를 주문을 하거든요. 그냥 한 달에 원두 일 킬로그램씩 소모를 하는 거죠. 그러니까 매일 아침마다 항상 빈속에 커피 때려넣고, 어우 오늘은 좀 피곤하네, 그럼 한 번 더 때려넣고 막 그런 거죠. 그러니까 카페인 내성은 뭐 이미 진지하게 자리 잡았을 거고요. 그냥 뭐 그냥 하나의 루틴 뭐 그런 거죠. 근데 예전에 제가 식도염으로 근 두 달을 고생한 적이 있거든요. 그 이후로는 이제 커피 마시는 양을 줄인 겁니다. 놀랍죠? 진짜 줄인 거임. 그러니까 제정신은 건강에 해롭다, 이 역설과 비슷한 결인데요. 인간의 필수 삼 대 영양소, 그러니까 카페인, 알코올, 니코틴, 이 세 가지 중에 제가 하나를 버렸어요. 더 이상 내 몸에 필수로 들어와서는 안 된다 싶어서 내가 버리고 지금은 그냥 커피 마시고 술 마시고 뭐 like that. 그래도 커피는 포기를 못하겠어서 뭐 비타민이나 오메가쓰리 같은 거 약물의 힘을 빌어서 근근히 생명 유지를 하고 있었죠. 다른 버릇과 습관 때문에 달고 살던 건 조건부로 내려놓더라도 맛과 향 때문에 즐겨 마시는 이 커피랑 술은 내려놓지를 못하겠더라고요. 그렇게 조금 건강을 찾는가 싶었어요. 뭐 사실 찾는다기보다는 여전히 나는 건강하고 체력 좋고 튼튼하고 막 금강불괴인 줄 알았던 거죠. 작년쯤? 아니면 한 올해 봄? 그때 제가 업로드했던 그 백패킹 영상들이 있죠. 뭐 백패킹, 우리말로는 등짐들살이라고 한다는데 내내 뭐 캠핑이죠. 거기서 뭐 배낭 하나로 나를 수 있는 그 작은 장비들로만 지내는 뭐 그런 취미인 거죠. 거의 한 이십 킬로미터 가까이 되는 배낭 짊어지고 막 산이든 강이든 막 어디든 진짜 막 펄펄 날아다녔습니다. 아, 진짜 체력 하나는 자신이 있었다 이 말이야. 근데 이게 약간 제 생활 패턴, 작업 패턴 때문인가 봐요. 이렇게 작업하려고 앉으면 말이죠. 일단 저는 수기로 뭘 또 적어야 좀 정리가 되거든요. 그러니까 뭐 대강의 장기적인 계획, 그리고 계획을 쭉 세우고 나서 지금 당장 해야 될 걸 쌓아 올리는 거죠. 생각이 되게 많게 됩니다. 어, 지금 요청이 많이 들어온 이걸 할까? 아니면 내가 하고 싶었던 걸 할까? 타이밍상 요거 올릴 타이밍인데 비 오니까 지금 뭐 이런 제반 사항들 다 따지고 고려해서 아이템을 정하죠. 정하고 나면 제가 약간 핵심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그 대제목을 잡고요. 거기에서의 뭐 세분류, 뭐 디테일한 설명들까지 순서를 쫙 잡아갑니다. 요거만 거의 하루는 걸리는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이 타이밍에 올리기 적절한지, 너무 그렇게 막 허세빡 사치빡 이런 느낌이 안 드는지, 그 구입처에 대한 접근성도 적당한지, 계절감이 맞는지, 그 영상의 리액션이 어떨지, 그리고 모두가 다 입문하게 만들고 저런 저 술들이 어려운 술이 아니다 라는 그 제 초심이 망가지지 않았는지 등등. 그 외에 또 뭐 따져야 할 건 참 많죠. 이게 다 제가 참 생각이 너무 많아서 문제인가 싶기도 합니다. 거의 그렇게 딱 하루가 걸려서 그 아이템 선정과 대략적인 윤곽을 딱 완성시키고 나면 자냐고? 자면 안 되죠. 자고 일어나면 그때 그 느낌이 안 살더라고요. 그러니까 자고 일어난 그 다음날에 스크립트 쓰려니까 약간 긴가민가 싶은 그것 때문에 오히려 시간이 더 걸리고, 음 그래서 저도 막 이런저런 막 자료조사 막 하면서 잠도 안 자고 그냥 그대로 스크립트를 쓰기는 해요. 그냥 이게 제 스스로가 편한 작업 방식인 거죠. 그렇게 쓴 스크립트는 뭐 대단히 뭐 상세한 건 아니고요. 그냥 큰 대주제 빡, 거기에 파생되는 소주제들 빡빡, 그 밑으로 이제 제가 이건 꼭 말씀드려야겠다 싶은 핵심 문장 몇 개. 그렇게 이제 화면에 띄워두고서 촬영을 들어가고요. 거기에 뭐 살을 붙이고 말을 거들고 하면서 지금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보통 지금 같은 토크 영상의 경우는요, 좀 짧죠. 그러니까 다른 거보다는 그러니까 지금같이 약간 카메라 전환하면서 조명 세팅하고 등등 하면서 한 대략 한 사십 분. 그러니까 그만큼의 총 촬영 분량에서 자를 거 자르고 살릴 거 살리고, 아이 뭐 이따위 말을 했어 싶은 건 아예 날려버리고, 그러면서 지금의 이 십 분 언저리 영상을 만들어내는 거죠. 가끔 아 십 분 안쪽으로 빠르게 영상 끊고 싶은데 이번엔 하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네 라는 생각이 든다면 평소보다 훨씬 더 발음에 신경 쓰면서 최대한 호흡을 빠르게 빠른 속도로 이렇게 설명을 드려야, 그래야 분량이 맞더라고요. 아 참 말 빠르고 많다, 그죠? 칵테일 영상 같은 경우는 시즌 일, 이 그때처럼 영상 하나에 딱 한 잔만 만들고 빠지지는 않잖아요. 십, 한 삼, 사 분? 그러니까 그쯤의 분량에서 두 잔, 세 잔, 뭐 네 잔까지도 만들어 마시곤 하는데 거의 그거는 촬영을 한 1시간 반쯤은 찍고 있더라고요. 그거를 제가 최대한 빠른 호흡으로 십사 분으로 만드는데, 야, 그 중간에 저 술 취해서 말 느려지기 시작하면 그거 진짜 답도 없더라고요. 편집하는데. 그거를 이렇게 줄이고 줄인 다음에 또 줄여서 빠른 호흡의 짧은 분량을 빡 만들고 나면 언제나 익숙하게 보시던 이런 홈바에서 만드는 홈텐딩 칵테일 레시피 영상이 완성되는 겁니다. 거기서 뭐 브금 고르고 색 보정하고 뭐 오디오 튀는 거 잡고 자막 때려 넣고 등등은 여기서 뭐 얘기 더 붙여봐야 의미 없죠. 근데 그 편집이라도 좀 빠르게 되면 좋은데 말이죠. 이게 참 어렵더라고요. 왜 그 여러분들이 제 예전 영상 거의 한 이 년 전쯤에 제 채널 초기 영상이었던 그 얼음 얼리고 깨고 썰고 등등 있죠. 그거 보고 오셔서 야, 대단한 발전을 하셨군요 라고 댓글 달아주고 계십니다. 그거 저도 아주없이 매우 굉장히 공감을 합니다. 그때 그 영상은 지금 제가 다시 봐도 개판이에요. 진짜 무슨 편집을 뭐 그따위로 해놨어. 그러니까 지금 조회수가 조금씩 붙고 있어서 저도 냅두고 있긴 한데요. 진짜 제가 다시 봐도 너무 창피하더라고요. 영상 지우고 싶은데 아.
이게 영상 편집이라는 걸 제가 어디서 배우지를 못했어요. 그냥 뭐 독학이죠. 그러니까 독학이라고 하니까 뭐 있어 보이려고 하는데 그냥 막 구글링하고 막 열심히 막 검색해서 프로그램 사용법 익히고 따라 만들어 보기도 하고 혼자 열심히 편집하는 중인 거죠. 아직도 멀었어요. 그러니까 제 욕심만큼의 그런 영상을 만들려면 아직도 한참이죠. 그렇다 보니까 제가 이 편집이 좀 늦어요. 그러니까 최대한 빨리 한다고는 하는데 일주일에 한 두 개 올리는 그 패턴은 하, 그거 완전히 사람 잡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손목 상태가 와, 그래갖고 제가 요거 버티컬 마우스 요거 쓰면서도 도저히 손목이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는 별걸 다 쓰고 있습니다. 요거 트랙볼 요거 아니었으면 저 지금 젓가락질도 못할 겁니다. 그렇게 편집을 하면서 오랫동안 앉아있다 보니까 여기 허리부터 막 어깨랑 팔꿈치 막 손목까지 콤보로 빠바박 한 방에 다 고정해 놔버린 것 같아요. 아, 원래 그 악재라는 게 올 때 그냥 한 방에 오는 건가 봅니다. 일 인 스튜디오, 그냥 혼자 다 하는 촬영이다 보니까 막 이렇게 막 들고 움직이는 그런 뭐 대단한 샷은 없고요. 항상 뭐 고정해두고 이렇게 그 안에서 당기고 움직이는 그런 크롭, 그 편집발로 버티고 있는데요. 촬영자가 하나가 더 있으면 정말 편할 거고요. 편집자도 한 분 더 계시면 정말 작업이 편할 테고 제 피지컬, 정말 그 신체 건강도 회복이 될 테죠. 저도 사실 뭐 그 생각을 안 해본 거는 아닙니다. 근데 애초에 제 유튜브 수익으로 누굴 더 챙기고 뭐 월급 주고 뭐 그럴 수 있는 여유가 없어요. 지금 현재 제 수익으로는 저도 먹고 살기 바쁘고요. 가끔 뭐 어느 영상은 뭐 찍는 데 들어간 그 재료값, 뭐 기본 마진도 안 나와서 빵꾸난 경우도 최근에 있었거든요. 그리고 사람을 더 쓸 수 있는 그 여유를 떠나서요, 편집자를 둬야겠다라는 생각을 진작에 접은 게 이 느낌을 살릴 수 있는 분이 몇이나 계실지 모르겠네요. 이게 단순히 컷 편집뿐만이 아니라 자막까지도 같이 작업하시던데 그 술에 대한 뭐 기본 설명이라든지 제가 육성으로 얘기 안 하고 자막으로 넣는 그 레시피 비율이라든지 이 위스키는 뭐 어디 증류소고 어느 재료가 어떻게 들어가서 어떤 맛과 향을 가지고 뭐 등등 뭐 이런 내용까지 자막을 넣으실 수 있는 분이 글쎄요, 음 어렵네요. 편집자를 구해서 파일 보내면서 그 내용을 같이 보내면 되잖아. 어? 그죠? 근데 그 내용 타이핑해서 보내느니 제가 자막을 집어넣죠. 그게 서로 편한데 뭐 아무튼 결국에는 제가 해야죠. 제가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이니까. 아니 뭐 짓이 아니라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이니까. 전업 유튜버를 하겠다, 뭐 이걸로 먹고 살아야겠다 라는 뭐 공표, 발표, 뭐 선언 비스무리한 걸 했죠. 그러면 뭐 이 정도 고통은 감내하면서 존버 버텨야죠. 존버는 승리합니다. 제가 봤어요. 승리하더라고요. 근데 저한테 그 승리가 언제 올지 모른다는 게 문제죠. 예전 영상 거슬러 올라가서 보신 분들은 알걸요. 이미 제 존버는 이 년이 넘었습니다. 근데 아직도 육만 no no. 아, 갑자기 킹받네.
제 채널이 잘 되려면 뭐 제가 열심히 해야죠. 뭐 하나 빵 터질 만한 걸로다가. 전업 유튜버라고 하면 약간의 그 공공재적인 성격을 띠게 되더라고요. 마치 내 몸이 나만의 것이 아니게 되는, 그러니까 막 술 취해서 시뻘개지고 막 발음 꼬이는 걸 놀려야 되는데 그 놀림 받을 사람이 아프대. 어, 그럼 어째. 아, 건강관리 못해서 죄송합니다 정말. 진짜 저번 주까지만 해도 죽을 뻔했거든요. 와, 진짜 시겁했습니다. 허리가 너무 아파서 저는 뭐 디스크라도 터졌나 싶었어요. 근데 컴퓨터 끄고 내려와서 편안하게 쉬니까 한결 뭐 허리는 좀 힘이 붙더라고요. 아, 다행입니다 일단. 원래 다른 영상들이었으면 지금 타이밍에 막 술 취해서 발음 꼬이고 말 느려지고 해야 되는데 지금은 술도 안 마시고 발음은 꽤나 흐려지지 않고 근데 목소리에 힘이 없네요. 어, 이 영상을 왜 찍었더라? 음, 술을 안 마시니까 <laughs> 기억날 것도 안 나네요. 왜 지난 십일 일 동안 영상이 없었는지에 대한 뭐 해명, 변명, 설명이기도 하고요. 영상 만드는 사람이 영상으로 말을 해야지 그걸 커뮤니티 글 띡, 텍스트 쭉, 그건 좀 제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. 오늘 영상은 그냥 이렇게 아직 살아있다라는 뭐 근황을 보여드린 거다라고 생각해주세요. 그리고 술 마시면서 건강관리 뭐 체력관리 안 하면 너도 이렇게 됩니다 라는 뭐 그 반면교사의 현장입니다 이게. 아, 나는 저렇게 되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하셔서 다들 관리 열심히 하셔야 합니다. 이게 평소에는 제가 손에 술 한잔 쥐고 술 마시면서 말하다 보니까 원래 하던 그 토크 영상에 술주정 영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었는데요. 오늘은 뭐 술도 안 들어갔고 술주정도 아니고 음 그냥 뭐 쉬지 않고 카메라 앞에서 혼잣말을 빠른 호흡과 속도로 하고 있지만 그냥 재밌게 듣고 계신 분들을 위한 뭐 수다 영상쯤으로 생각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죠. 정말 감사합니다. 예, 너한테요. 너무 감사해요. 약간 캠핑이든 낚시든 어느 영상이든 제가 이렇게 떠드는 식이니까, 그런 방식이니까 좀 더 저도 좋은 어법으로 더 좋은 설명을 할 수 있는 그 화수를 기리겠습니다. 봐주셔서 정말 감사해요.